농악 일반 부문 대상입니다. 수상팀 김천 농악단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수상팀에게는 상금 천만 원이 주어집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팀원들 모두가 한 마음으로 이뤄낸 성과에 더욱더 수상이 아닌가 싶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멋진 무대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네, 마지막 영예의 대상 대통령상이 남아 있습니다. 대통령상을 수상하시는 분께는 사천만 원의 상금과 네, 천만 원 상당의 순금 트로피가 수여됩니다.
네.
네, 엄청난 예, 상과 어, 상금을 드립니다.
예.
네, 발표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
자, 이십팔 회 임방울 국악제 대상 대통령상 판소리 명창부문 수상자 서정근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드디어 제육십, 제이십팔 회 임방울 국악제 대상 수상자가 탄생됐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자, 대상 수상자와 이야기를 잠깐 나눠보겠습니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예.
지금 소감이 어떠신지?
이거 끼고 해야 돼. 네. 네. 지금 너무너무 얼떨떨하고요. <laughs> 네, 이렇게, 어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지금 잘 생각이 안 나는데요. 어, 너무 좋고요. 이렇게, 어, 멋진 소리꾼으로, 어, 잘 클 수 있도록 낳아주신, 길러주신 저희 부모님, 엄마, 아빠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저를 이끌어주신 우리 김창현 선생님 너무 감사드려요.
네.
용석아 고맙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